가수 진해성은 오늘 케이비에스 본사에서 고급 검은 컴비 의상으로 깜짝 등장하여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기자들에게서는 아마도 그가 케이비에스의 주요 주주들의 사적하고 화려한 연예 행사에 참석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진해성의 엔터테인먼트 업계 내 관계가 다시 한번 크게 입증되었습니다. 특히 케이비에스 사장은 진해성을 최근 오 년간 케이비에스에서 가장 많은 공헌을 한 사람으로 소개했습니다. 진해성의 등장으로 회의실 안에 박수 소리가 울렸습니다. 그가 서른삼 세에 이렇게 큰 영광을 받는 것은 케이비에스가 그를 얼마나 존중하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진해성은 다양한 음악 프로그램과 티비쇼를 통해 자신의 재능을 입증했습니다. 그는 한국뿐만 아니라 다른 많은 국가의 관객들에게 사랑받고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진해성의 끊임없는 노력과 감동적인 공연은 케이비에스 사장과 주요 주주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진해성은 뛰어난 가수로만이 아니라 친절하고 헌신적이며 관객과의 진정한 소통을 위해 노력하는 사람으로 알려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탁월한 무대와 팬들과의 교류 활동을 통해 대중들과 특별한 감정적인 연결을 형성했습니다. 진해성이 케이비에스 본사의 빨간 카페트에 등장하며 최근 오 년간 케이비에스에서 가장 많은 기여를 한 인물로 소개되는 것을 보면 그는 제작진과 대중들에게 특별한 인상을 남긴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케이비에스가 진해성의 재능을 얼마나 존중하고 평가하는지를 확실히 입증합니다. 진해성의 성공은 개인의 재능과 노력뿐만 아니라 매니지먼트 회사와 케이비에스의 주요 주주들로부터의 지원과 높은 평가로 이루어졌습니다. 그와 기업 간의 긴밀한 파트너십은 양측에게 상당한 기회와 혜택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지속적인 성장으로 인해 진해성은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중요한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의 노력은 개인의 예술적 열망을 충족시키는데 그치지 않고 케이비에스의 국제시장에서의 이미지와 명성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하였습니다. 진해성이 케이비에스로부터 받은 큰 영예는 그가 달성한 모든 노력과 성취를 합당하게 인정받았음을 의미합니다. 진해성의 케이비에스 본사 등장은 많은 이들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그는 고급 한검은 컴비 의상으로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무대에 섰습니다. 여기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최신 소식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